할렐루야. 주말씀계 아침 묵상입니다. 민수기 29장 1절. 일곱째 달에 이르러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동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진입을 앞두고 규례를 선포하셨는데요. 상번제, 그 다음에 안식일, 초하루, 그 다음에 유월절, 무교절 이런 절기와 함께 지금 나팔절을 말하고 있습니다. 7월 1일은 나팔절이고요. 7월 10일은 대속죄일이고요. 7월 15일은 수장절, 장막절입니다. 이런 절기를 두면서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와 동행하고 싶어, 나는 너희와 함께하고 싶어 라는 거고요. 인간의 입장에서 아우 너무 복잡해요. 뭐가 이렇게 많아요. 제사가 너무 많아요. 드리는 게 너무 많아요 하고 불평할 수도 있지만 그 속에는 하나님의 진한 사랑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과정, 우리가 정말 매주 안식일을 지키고 매주 주일을 지키고 절기를 지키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고 그 다음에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은혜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모습을 보고 우리 다음 다음 세대들이 계속 이어져 갈 수 있도록 하시는 것이 이런 절차예요. 규례예요. 그러니까 이 규례가 따분하거나 힘들거나 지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육과 동시에 동행과 동시에 축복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축복인 것이 1년 동안 준 소산, 양이든 그것이 곡물이든 아니면 열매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은 각자의 형편에 따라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하거나 없는데 내놔 이게 아니라 각자의 형편에 따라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이고요. 이 양이 뭐 거의 다 합치면 200마리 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7월 1일부터 15일까지 드려지는 그 양, 그 다음에 그 물량은 크지만 그렇게 드릴 수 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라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매주 주일을 성수하고 또 이렇게 절기를 지킬 수 있는 것도 건강이 있으니 가능한 거고, 그렇지 않으면 병원에 누워 있거나 아니면 정말 움짝달싹 못하면 예배를 드리고 싶어도 못 드리는 거니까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은 은혜입니다. 또 그만큼 주셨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거고요. 형편에 따라 드리는 거니까요. 또 이렇게 하나님께 번제, 곡물로 드리는 소제, 또 그 방법론에 있어서 화제, 또 전제 이렇게 드리고, 또 하나님께 화목제, 낙헌제, 자원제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다 자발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억지로 하지 않습니다. 근데 1년을 보내면서 하나님 너무 감사해요 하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리는 낙헌제, 또 하나님 나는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싶어요 하는 서원제, 또 나름 화목제, 우리 가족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화목제, 정말 은혜 중에 은혜라는 생각을 하고요. 오늘도 우리가 이런 절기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정말 나팔절, 대속죄일, 수장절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때에 맞춰서 비도 주시고 때에 맞춰서 우리에게 공급하시고 때에 맞춰서 열매를 맺게 하셔서 하나님께 드릴 수 있도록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생각하는 오늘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절기를 통하여서 내가 일하니 너희는 그 속에서 누리라 하시는 것 같아 감사합니다. 우리가 얻은 소산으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자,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자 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또 우리에게 건강, 또 우리에게 마음 주셔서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통하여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함께 하신 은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